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울경 메디닥터입니다. 오늘은 창원시 성산구 상남동네에 위치하고 있는 중형급 병원임대 매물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본 매물은 리베라 컨벤션 빌딩 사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창원의 상남동네에서도 랜드마크로서 유명한 건물입니다. 웨딩홀 건물이라 외관이 화려하고 인테리어가 고급스럽습니다. 일 층 입구를 들어서면 시원한 통로와 엘리베이터가 눈에 띕니다. 주차장 시설도 차량의 진입이 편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건물의 외관과 주변 상권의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건물 주변에 공개공지가 넓어 고객이 모여드는 입지입니다. 야외 자주식 주차장이 별도로 크게 자리하고 있어 편리합니다. 사 층 병원 임대 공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전에 피부성형외과를 운영하였고 확장 이전한 상태입니다. 내부에 깔끔한 우드컬러 인테리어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상담실, 진료실, 수술실 등 다양하게 파티션되어 있습니다. 내부 공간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드컬러와 통유리 등으로 인테리어 시설되어 있습니다. 기존에 사용하였던 일부 수납장과 몇몇 의료기기도 보입니다. 냉난방 시설도 그대로 시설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바닥과 벽, 천정 마감 등도 모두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기존 인테리어를 살리신다면 저렴한 비용으로 가능해 보입니다. 철거를 원하시면 건물주 비용으로 무상 철거도 가능합니다. 입점 병원에 따라 협의가 가능하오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본 매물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